당시 유럽 정세는 마치 콜럼버스로 하여금 미친 모험을 떠날 수밖에 없게끔 만들기라도 하겠다는 듯이 돌아가는데요. 천사백오십삼 년 유럽에 크나큰 충격을 주었던 사건이 터지죠. 이전 에피소드에서도 다뤘지만 바로 동로마 제국의 수도 콘스탄티노플이 오스만 제국에 의해서 무너진 사건입니다. 정신적, 종교적으로도 큰 충격이었지만 먹고 사는 비즈니스에도 큰 충격을 주게 되었는데, 왜냐? 그전까지 베네치아, 제노바 같은 이태리 도시들이 향신료 무역으로 한창 꼴 빨고 있었는데 오스만이 나타나서 잔치상 다 엎어버린 거예요. 천년 요새 콘스탄티노플 샷다문을 확 내려버리고 그 자리를 떡하니 차지합니다. 그리고는 통행세 겁나게 때려버리고 지들이 다 헤쳐먹기 시작한 거예요. 이러면서 이태리 장사꾼들은 쫄딱 망하게 된 겁니다. 육식을 즐기는 유럽인들은 냉장시설이 제대로 없다 보니 상하기 쉬운 고기에 후추나 정향 같은 향신료를 뿌려 먹었는데 수입로가 막히니까 난리가 납니다. 일찌감치 아프리카 항로를 개척해온 유럽 촌동네 포르투갈이 이때부터 떡상하게 되고, 포르투갈은 물 들어올 때 노젓는 심정으로 새 항로 개척에 더욱 박차를 가합니다. 요때 숟가락 얹어야겠다는 일념으로 콜럼버스는 포르투갈 왕가에 접근해서 자신의 황당무계한 계획을 소개합니다. 그러나 포르투갈 반응은 말 그대로 갑분싸였습니다. 천사백팔십팔 년 바르톨로뮤 디아스가 아프리카 희망봉까지 도달함으로써 포르투갈은 이미 승승장구하고 있는데 굳이 족보도 없는 이태리 촌놈 말을 듣고 새 판에 베팅을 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콜럼버스는 바로 옆 나라 에스파냐에 가서 또다시 피티를 하죠. 근데 타이밍이 안 좋았어요. 당시 기독교 부부왕 이사벨 여왕과 페르난도 이 세는 레콩키스타라고 해서 이베리아 반도에 남아있던 이슬람 세력을 완전히 쫓아내는 소위 국토 수복운동을 하느라 정신이 없었거든요. 한창 부부싸움하고 있는데 옆집 아저씨가 와서 같이 새로 생긴 디즈니랜드에 놀러가자고 하면 가겠어요? 게다가 티켓값도 내가 내라고 하면? 그냥 미친놈인 거죠. 콜럼버스는 포기하지 않고 호구를 찾아 프랑스, 영국 등을 돌아다니며 보이스피싱 하는데 참 넉살도 좋아요. 그러나 아무도 미끼를 물지 않아서 결국 에스파냐로 돌아와 기회를 엿보며 잠수 탑니다. 마침내 천사백구십이 년 이사벨라 여왕이 알함브라 궁전에 남아있던 마지막 이슬람 세력 보압딜 왕에게서 성 열쇠를 넘겨받으면서 야, 방 빼! 합니다. 보압딜은 지브롤터 해협을 건너가며 그 아름다운 알함브라 궁전을 몇 번이고 돌아보며 물러갔다고 하죠. 제가 실제 갔다 와봤는데 야경이 정말 기가 막힙니다. 이사벨 여왕이 알터니를 시원하게 빼버리고 옆 동네를 딱 보니까 이 쬐깨난 포르투갈 놈들이 신항로를 개척했다느니 인도에서 후추를 잔뜩 싣고 와서 대박을 터뜨렸다느니 아주 난리가 난 겁니다. 어쭈? 안되겠다. 야. 그 사기꾼 삘 많이 났던 콜럼버스인지 뭔지 걔 좀 다시 불러봐. 그땐 정신없었는데 한 번만 다시 들어보자. 삼 년 동안 묵언 수행하던 콜럼버스는 이렇게 해서 다시 왕실에 불려가고 더욱 신이 나서 피티를 했겠죠? 이번에는 이사벨 여왕의 마음을 사로잡습니다. 물론 어려움이 없었던 건 아닙니다. 당시만 해도 괴물들이 우글거리는 곳으로 생각했던 서쪽 대서양 끝을 지나 인도로 가겠다는 계획부터가 무모하게 보였던 데다가 그 거리가 불과 사천 킬로미터밖에 안 된다는 콜럼버스 주장에 스페인 학자들은 실제 거리는 몇 배 이상 멀 것이라며 코웃음을 쳤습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 스페인 학자들 생각이 맞긴 했죠. 게다가 콜럼버스가 신항로 개척에 대한 성공 보수로 요구하는 조건이 터무니없었습니다. 바로 이런 조건이었습니다. 자신에게 귀족 칭호를 부여하고 새로운 땅의 총독에 임명할 것, 새 땅에서 나오는 모든 수입의 십 퍼센트를 줄 것, 총독을 세습하도록 허락할 것. 이 정도면 뭐 거의 날강도 수준이죠. 기회다 싶으니까 얼굴 철판 깔고 제대로 풀베팅하네요. 이런 걸 배워야 되는데. 너무 바가지 씌우려고 해서 산통 다 깨지려는 순간 여왕의 총애를 받던 재무대신 산탄데르가 조언을 합니다. 에이, 밑져야 본전인데 한번 걸어보시죠. 돈은 제가 대겠습니다. 여전히 의구심을 가지고 있던 이사벨 여왕은 이 말에 마음을 굳히게 되고 콜럼버스는 드디어 꿈을 펼치게 됩니다. 자, 이 에피소드를 마치기 전에 다시 한번 정리를 하자면 콜럼버스는 왜 서쪽으로 미친 모험을 떠났느냐? 일. 일단 동쪽 길이 막혔으니까. 이. 남쪽 길은 포르투갈이 이미 다 침발라 놓은 데다가 지구는 둥그니까 서쪽으로 계속 가면 결국 인도로 갈 수 있다고 믿었으니까. 삼. 황금과 후추를 찾아서. 사. 기독교 선교를 위해서. 마지막 꼽은 이유가 흥미롭죠? 당시 기독교가 지배했던 유럽은 세상에 나가서 복음을 전파하고 야만인들을 계몽하는 게 지상 과제였습니다. 콜럼버스 또한 신앙심이 굉장히 깊었던 사람입니다. 위에서 언급한 지리책이나 동방견문록 말고도 성경을 깊이 탐독했다고 합니다. 크리스토퍼라는 이름 자체가 크리스토퍼 성인 이름을 따온 겁니다. 이것만 봐도 그 신심을 알 수 있죠. 황금을 발견해서 부자가 되겠다는 세속적인 욕망과 온 세계를 기독교화하겠다는 신앙적인 욕망이 점철된 콜럼버스. 어찌 보면 당시 유럽 사회상이 콜럼버스라는 인물 하나의 투영이 되어 있다고 봐도 되지 않을까요? 마침내 천사백구십이 년 팔월 콜럼버스는 산타마리아, 니냐, 핀타오 세 척으로 미지의 바다 대서양을 향해 떠납니다.